레어 선수팩. 이거는 좀 메리트 있다. 이거는 거의 무조건 나오죠. 자, 챔스 나왔습니다. 일단은 챔스 전광판. 자, 포르투갈. 안녕하세요, 노간신입니다. 자, 이번 주에 카드깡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지금 데이빗 베컴 카드팩이 나와 있고요. 메가팩, 레어 골드팩 이런 팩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 데이빗 베컴 팩부터 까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피파를 플레이한 사람들에게 모두에게 나눠주는 베컴 팩이죠. 자, 팔십육짜리 잉글랜드 알엠 그리고 레알 시절의 베컴을 줍니다. 자, 아, 베컴 카드가 나왔습니다. 음, 이 카드를 해가지고 어, 맨유 전술을 한번 짜볼까라는 생각을 지금 하고 있어요. 베컴의, 베컴을 이용하고 또 맨유 퍼거슨의 사사이에 그 삼지창을 섞은 그런 전술을 한번 지금 생각 중에 있는데, 일단 그거는 뭐 나중에 이제, 어, 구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고, 자, 일단은 이 베컴 팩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같이 나온 이 팩 몇 개만 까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전보 프리미엄 골드팩부터 가겠습니다. 자, 이따가 스쿼드 배틀 보상까지 쭉쭉쭉 해서 다 받을 생각이니까, 자, 오늘 깔 팩도 또 많이 있죠. 아, 이콘 팩은 망했네. 그 제가 카드깡을 왜 이렇게 많이 할 수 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 조만간 이렇게 카드팩을 많이 깔 수 있는 방법을 좀 제가 알려드리는 영상을 한번 찍을까 하고 있어요. 자, 일단은 레어 골드팩입니다. 자, 레어 골드팩 열두 개 모두가 골드인 팩이죠. 선수는 아마 네 개 중에서 나올 것 같은데, 자, 이번에 나오는 팩은 과연? 자, 자, 이탈리아 스트라이커! 아, 인폼 카드인데 약간 애매하다. 만쿠소 스트라이커 칠십팔 인폼 카드. 거래 불가라도 팔지도 못하고 그냥 이거는 어, 넣어 놓을게요. 자, 또 갑니다. 이번에는 메가팩입니다. 자, 서른 개가 들어있고 그 중에 열여덟 개가 레어인 메가팩. 자, 메가팩에서는 그래도 좀 확률이 좀 높은 팩인데요. 자, 과연? 아, 파체코 스페인 팔십이 오버롤의 지케이. 음, 이거는 거래 불가니까 이것도 그냥 싹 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대팩이 하나 나왔고요. 자, 이거는 음, 보고 없으면은 그냥 퀵 셀 하도록 할게요. 어. 자, 이거 올라가고 이거는 내리고, 오케이. 자, 임대팩 저거는 뭐 굳이 안 깔게요. 저거는. 자, 또 미션 몇 개를 깨고 레어 골드팩, 레어 선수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레어 골드팩은 방금 깐 거와 같이 열두 개가 모두 개 레어인 팩이죠. 네 개가 선수가 있고 선수 레어 네 개가 나오는 팩입니다. 한마디로. 자, 레어 골드팩 나쁘지 않은 팩인데요. 레어 골드팩. 오, 독일 센터백. 아, 또 인폼인데 묀헨글라드바흐. 긴터 나쁘지 않은데?
어, 센터백 긴터 팔십사짜리 카드 inform 좋아. 이거는 음, 에스비씨로 쓸만하다. 이거는 갖고 있다가 에스비씨 좀 쓰는 편이 좋을 것 같아요. 자, 외데가르드, 라키티치, 암라벳. 아, 선수팩까지. 자, 이거 무슨 선수팩이죠? 가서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팩이 하나 나왔습니다. 팩에서. 자, 선수 두 명 팩 나쁘지 않아 이거. 그럼 one of rare인데 이거 선수 두 개 중에 하나는 레어인 팩이에요. 자, 여기서 좀 잘 뜨는 경우도 있긴 하니까 뭐 약간 조금의 기대를 갖고 한번. 아, inform 나온 것 같은데? 아, 프랑스! 지케이? 마르세유면은 만단다인데. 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골키퍼 중에 한 명이에요. 몇 없는 흑인 키퍼, 뭐 오나나? 만단다. 제가 이런 선수도 좋아하는데 어, 팩으로 뜨는 좀 그렇지. inform도 아니고. 까비. 자, 그럼 이어서 레어 선수팩 하겠습니다. 열두 개가 들어있고 열두 개 모두가 레어인 레어 선수팩. 이거는 좀 메리트 있다. 이거는 거의 무조건 나오죠. 자, 챔스 나왔습니다. 일단은 챔스 전광판. 자, 포르투갈 알더블유 맨시티면은 베르나도 실바. 아, 메르, 맨시티 베르나도 실바. 일단 워크아웃이고요. 챔스 카드네요. 적어도 한 이만 원은 넘지 않을까. 어, 나쁘지 않아. 그래도 이만 원 정도면은 나쁘지 않지. 일단은 근데 거래 불가 같긴 한데, 음, 거래 불가고, 어, 즐라탄도 나왔고, 음, 이거는 그러면 에스비씨 깨는데 쓰면 될 것 같아요. 음, 이거는 뭐, 아, 베나실 나쁘지 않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한 번의 inform과 워크아웃과 또 전광판이 뜬 상태입니다. 오늘 나쁘지 않아요. 자, 이번에는 또 레어 골드팩입니다. 자, 지금 미션과 여러가지 에스비씨를 많이 깨가지고 팩을 계속 얻어둔 상태입니다. 오늘 스쿼드 배틀 보상까지 갈 거고요. 자, 과연, 아, 또 나왔네요. 독일 지케이 아스날 레노. 어, 레노가 팔십오네. 일 위 올랐네, 작년보다. 레노 좋습니다. 음, 이것도 갖고 있다가 에스비씨로 쓰면 될 것 같아요. 스쿼드 배틀, 아니 아니 squad building challenge로. 자, 탈레스만이랑 라비오. 자, 이거 하나만 더 까고 스쿼드 배틀 보상 받으러 갑시다. 자, 일단 이탈리아 센터미드. 아, 라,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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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라티, 베라티, 베라티. 아, 오늘 워크아웃 잘 뜨는데? 이번 주? 아주 좋아. 아, 베라티가, 어, 아, 좋습니다. 자, 파리 생제르맹의 이탈리아 팔십육 오버롤의 베라티.
오늘 나쁘지 않게 먹는다. 베라티에다가 어, 챔스 베실바랑 인폼 긴터까지 있으면은 크게 막 엄청 나쁘지 않은 그런 지금 성적을 보, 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코리아랑 레길론. 음, 좋아. 자, 이제 스쿼드 배틀 보상입니다. 이번 주는 엘리트 삼을 찍어놨고요. 갖고 있는 코인은 이만 코인 정도 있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스쿼드 배틀 보상입니다. 어, 이번 주에 마지막 스쿼드 배틀 보상. 자, 지금 예약 구매 팩이 들어왔고요. 메가팩이다, 프라임 선수팩, 그리고 프리미엄 골드 선수팩까지 갑시다. 자, 이 예약 구매 팩이 터지지가 않는데 한 번도 참, 자, 볼 때마다 돈이 아까워. 자, 아, 어, 얘 이름 읽기도 <laughs> 힘들어가지고 이름도 못 읽겠는데? 이름 어떻게 읽어야 되냐 이거? 헤네냐? 제네냐? 어, D는 무금하냐? D is silence. 어, 장고처럼. 자, 어쨌든 첫 팩은 약간 좋지 않습니다. 어쨌든 근데 별로 좋은 팩이 아니었기 때문에 오늘은 메가팩과 레어 골드팩이 굉장히 중요하게 되겠죠. 자, 이번에는 일반적인 프리미엄 골드팩입니다. 자, 프리미엄 골드팩 과연 의외로 이런 데서, 아, 그럴 리 없죠. 음, 곤살로 게데스, 발렌시아의 포르투갈 선수. 어, 덴동커. 덴동커 노간신 키우기에서 많이 봤었죠. 울브스의 노간신 키우기, 어, 끝내지 못했었는데 아쉽게 됐어. 자, 또 프리미엄 골드팩 갑니다. 레어가 세 개라서 약간 좀 근데 그렇게 잘 나오잖아, 솔직히. 좀 애매하긴 하지. 자, 하지만 아, 확실히 엘리트 삼 보상은 조금 음, 그래. 스쿼드 배틀 엘리트 원은 찍어놔야 돼. 이거 봐봐, 이거 뭐 나오는 게 하나도 없잖아. 그리고 이 보상이 tradable이라 진짜 좋은데 잘 나오면은 엘리트 원을 찍긴 해야 된다. 자, 이제 메가팩입니다. 지금부터는 그래도 조금 나쁘지 않아. 이제부터는 어, 뭔가 기대해볼 만한 그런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자, 갑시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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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렇지, 스페인! 아하. 뭐야, 로마 에프씨? 나 저런 로마 에프씨는 처음 보는데? 아니, 에이에스 로마도 아니고 그냥 이 로마 에프씨야, 로고가. 자, 페페, 로드리게스, 하메스 로드리게스. 아, 메가팩이라서 좀 뭔가 더 나올까 했는데 나오지 않았고요. 까비. 이거는 퀵 sell 해줍시다. 아, 이번 스쿼드 배틀 보상은 굉장히 좋지 않은데요. 자, 레어 골드팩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이제. 이거 나, 나오는 거. 아마 이번 달이 마지막인 것 같은데, 이거. 자, 챔스 일단은 전광판, 벨기에, 지케이 설마? 아, 벨기에 지케이면은 쿠르트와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미뇰레는 좀, 미뇰레는 좀 아니지. 아, 쿠르트와면 얼마나 좋겠냐 이거. 아, 까비. 아, 이번 주 스쿼드 배틀 개망했는데 진짜로. 뭐 답이 없네 이러면은. 아, 이거 너무 아쉬운데. 아, 어쨌든 끝났습니다. 아, 끝내려고 했는데 팩이 하나 더 들어가지고 이거 하나만 더 까고 갈게요. 자, 레오골 전수팩입니다. 여섯 개 중에서. 근데 이거 프리미엄 아니지 않냐 근데? 잠깐만. 어, 레오 뜨긴 했다. 레오가 뜨긴 했는데 팩 자체가 좋은 팩은 아니라서. 아, 밀리크. 아, 이번 주는 진짜 아무것도 안 나오냐 진짜. 끝! 아, 끝내려고 했는데 이거 빡쳐가지고 현질팩 하나만 할게요. 프리미엄 골드팩이긴 한데 이거 어, 이번 주 마지막에 좀 뒷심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하나만 더 까자. 아, 씨, <laughs> 돌겠네 씨. 박, 바카페프가 뭐냐? 누구냐 얘는 또. 바카에프. 아, 천코인? 천코인 갖고 줘야 되냐 내가? 아, 진짜 끝.